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경매 가이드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오늘은, 어, 오늘도 한강 뷰를 바라볼 수 있는 아파트가 있을까 해서 찾아봤고, 어, 오늘은 공매를 통해서 한번 물건을 찾아봤습니다. 자, 물건 한번 확인하러 가실까요? 자, 가시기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공매번호 이공이사 다시 공이삼칠일 다시 공공일입니다. 자, 어디냐면은 성수동의 트리마제라는 아파트입니다. 트리마제. 아실 분은 다 아시겠지만, 자, 그래도 위치 한번 확인하고 여기가 어떻게 좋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지금 현재 어, 한강이 지금 바라보이는 곳이고, 자, 뒤쪽으로는 서울 숲이 같이 있고, 그 유명한 핫한 성수동이 뒤에 있습니다. 자, 이쪽은 현재 지금 정비 전략 지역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 앞으로 지금 앞쪽으로는 지금 재개발 관련해서 많은 그 한강을 바라볼 수 있는 아파트들이 들어서고, 뒤편으로는, 어, 지금 어, 이 공업단지 지금 그 준공업 지역으로 해가지고 많은 용적률과 건폐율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핫한 곳으로 지금 자리 잡고 있는 곳입니다. 자, 그곳에 지금 먼저 지금 현재 트리마제라는 이렇게 우뚝 선 아파트가 들어섰는데, 자, 이 아파트가 지금 현재 공매로 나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매는 없는데 지금 공매로 나와 있다. 자, 어, 과연 어느 쪽이 나오는지 한번 자, 설명하기 전에 현재 지금 이 구조를 보시면은, 자, 트리마제는 총 네 개의 동이 있는데, 자, 백일 동, 백이 동, 자, 뒤쪽으로 백삼 동, 백사 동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일, 이 동 같은 경우는 당연히 앞에 막히는 게 없기 때문에 한강이 잘 보이겠죠. 물론 뒤쪽도 사이사이든 어쨌든 막히지 않는 곳이라면 보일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 과연 현재 지금 경매에 나온 아파트는 과연 몇 동, 몇 호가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어, 보기 전에 감정, 그러니까 그 권리 분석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권리 분석. 현재 지금 토지 면적은 삼 점 사 평 작죠. 건물 면적은 좀 칠 점 육 평이고 이십오 제곱입니다. 자, 감정평가로는 지금 십일억에서 시작해서 한번 유찰돼서 구억 구천에 진행하고 있고, 자, 계속 유찰이 된다면은 칠월 일일 오억 오천까지 떨어질 수 있겠다. 물론 그 전에 낙찰될 수도 있습니다.
어, 감정평가를 아니요, 저희가 받고, 어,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권리 분석을 지금 진행하는데 여기 지금 임차 현황이 나오질 않네요. 자, 임차 현황이 안 나온다는 거는 임차 내역이 없고 임차 내역이 없다는 거는 소유주가 살 가능성이 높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가장 빠른 말소 기준 권리 중에 근저당이 십구 년 팔월 이십일로 되어 있습니다. 칠억 이천에. 계속 내려보겠습니다. 자, 주식회사 하나은행이죠. 하나은행이 칠억 이천 이십구 년 팔월, 십구 년 팔월 이십구일 날 최초 가장 빠른 근저당 날짜가 되어 있고 그 이후로는 다 말소가 되겠죠. 저기 지금 점유 관계라, 관계로 지금 체납자 주 땡땡분이 전입이 되어 있어요. 자, 체납자는 아무래도 소유자일 가능성이 크겠죠. 그렇지 않으면 임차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현재 임차인으로 되어 있지 않은 거 보니까 체납자 겸 소유자로 되어져 보입니다. 자, 저 내렸는데 특이사항은 없고, 자, 한 번 더 확인하기 위해서, 어, 재산 명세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재산 명세서를 열었더니 임차 내역은 아직 없죠. 그렇죠. 권리관계도 없습니다. 현재 지금 유동화라고 그래가지고 되긴 한데 어쨌든 가장 빠른 건 주식회사 하나은행 십구 년 팔월 이십구일이 빠르고, 자, 지금 근저당 금액으로는 칠억 이천이 지금 되어 있고 그 밑으로는 빠른 내용은 없습니다. 그렇죠. 자, 이럴 때 건물 등기를 통해서 지금 현재 누가 살고 있고 누가 지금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성수동은 십칠 년 칠월 이십, 칠월 이십사일 등기가 된 거 보니까는 그때 지금 사용 승인이 된 것 같아요. 자, 지금 어쨌든 여기 건축사가 있다가 주땡땡분으로 왔다가 계속 그분이 소유하고 있다가, 자, 더 이상은 없는 것 같아요. 주땡땡분이 소유자로 되어 있고, 자, 맨 끝에 지금, 아, 여기도 주땡땡분이 되어 있고 나머지는 다 압류, 압류, 가압류로 되어 있다. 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자, 지금 임차인이 없고 소유주 주땡땡분이 계시다. 그러면은 소유주가 계속 계시는 걸로 보여지고, 저희가 지금 그 온비드 이런 그 고-, 오, 공매는 이런 사진이 지금 잘 안 나와 있는데 감정평가서를 보시면은 사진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평가서를 지금 제가 열었는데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감정평가서를 봤더니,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지금 우리 여기 지금 아파트 트리마제가 있고 뒤쪽으로는 파랗게 파랗게 여기가 지금 한강이 아닙니다. 여기가 지금 바로 그 준공업 지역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지금 트리마제는 앞에 되어 있다. 위치를 보여드리고 있고, 현재 지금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이지만 현재 저희는 백사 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 모양을 잘 보십시오. 이따가 저희가, 어, 실제 아파트 위치를 한번 표기할 테니까 잘 보십시오. 저희는 현재 백사 동이고, 어, 여기 보이시나요? 자, 여기 보입니다. 현재 지금, 음, 구조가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그쵸? 저희는 지금 백사 동이다. 자, 그 중에서 여기 지금 위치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되어 있다. 자, 그렇다면은, 어, 또 지도를 보겠지만은 저희가 정면에 없기 때문에 다소 아파트를, 아니, 아파트가 아니라 한강을 바라보기에는 약간 사선 방향이니까 바로는 아니지만 사선 방향으로 보일 거는 같습니다. 다소 아쉽습니다. 왜냐면은 정면으로 좀 이렇게 탁 트이게 봤으면 좋은데 아무래도 사선으로 보일 가능성이 있다. 물론 또 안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 그나마 사선으로 보일 가능성이 좀 보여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저희가, 어, 이렇게, 어, 이십오 제곱, 어, 전용면적이 칠 평이다 보니까는 이렇게 방이 하나 있, 있고 여기 주방 겸 거실이다. 그래서 일 점 오 룸 정도 돼 보입니다. 그렇죠? 자, 계속 보겠습니다. 자, 사진으로 보니까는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오, 자, 높은 층은 꽤 높은 것 같은데 저희는 현재 십육 층이죠. 저기 표시가 되어 있어요. 저희는 여기 지금 십육 층 여기라고. 그렇죠? 훨씬 더 높은 것 같아요, 건물은. 자, 주변, 자, 여기 지금 사진 보면은 주변은 아직 개발이 덜 됐기 때문에 이렇게 낮은 층으로 형성되어 있지만은 이렇게 트리마제만 최근 십칠 년이죠. 십칠 년에 개발이 됐기 때문에 우뚝 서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마 여기가 랜드마크가 아닐까로 보여집니다. 자, 다시 한번 지도를 보고 저희가 위치가 어디 정도 되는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지금? 자, 저희가 지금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아, 이게 다소 안 보이기 때문에 좀 화면을 키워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이시죠? 자, 현재 지금 모양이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거기에서 지금 우리 지금 아파트는 이렇게 아까 표시가 됐었죠. 자, 그래서 자, 여기서 지금 보일 수 있는 각도는 이런 식으로 약 사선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면으로는 안 보인 게 다소 좀 아쉽다로 보여집니다. 그래도 사선으로는 보일 것 같으니까 어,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더 꼼꼼한 조사가 필요하겠죠? 자, 화면을 줄여봤더니, 자, 여기를 보면은, 아, 이쪽으로는 볼 것 같아요. 그렇죠? 이쪽 사선으로는. 그래서 한강뷰가 정면으로는 아니, 정면으로는 아니지만 사선으로 보일 수 있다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공매에 그 트리마제라는 이렇게 아파트가 나왔죠. 현재 지금 감정가 십일억이고 구억 구천, 한번 유찰해요. 구억 구천, 구억 구천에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자, 건물 면적이 상당히 작아요. 이십오 제곱이고 전용이 지금 칠 점 육 평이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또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끝이냐? 아니죠. 자, 이번에는, 어, 저렴한 신혼부부들이 갈 수 있는 그런 또 공매 물건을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자, 물건 번호겠죠? 공매는 이천이십사 다시 공삼삼팔육 다시 공공일. 자, 이번에는 서울 중랑구 면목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위치를 먼저 볼까요? 잠깐만요. 여기가 아닌데, 잠깐만요. 자, 서울 노원구로 가겠습니다. 노원구로. 그쵸? 노원구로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노원구 상계동이죠. 사백삼 동에 이백오 호다. 자, 이렇게 지금 사십일 제곱이고 십이 점 사구 평이고, 자, 감정가 지금 현재 사억 이천육백오십에 진행되는, 지금 진행되고 있는 물건이죠. 유월 오일까지 입찰이고, 이게 지금 입찰 안 하면 계속 떨어져 가지고 유월 이십사일 삼억 사천백까지 떨어질 수 있는 물건입니다. 자, 이 물건 같은 경우는 현재, 현재, 자, 사진이 나와 있는데, 어, 나라에서 이미 명도가 다 된 깨끗한, 쉽게 해서 그 비어있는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자, 보이시나요, 사진이? 현재 이렇게 깨끗이 정리가 다 됐죠. 사람이 지금 안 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 같은 경우는 따로 명도를 필요하지 않고, 또한 권리 분석 또한 필요하지 않은 그냥 물건입니다. 그냥, 어, 쉽게 해서 나라에서 사용하고 있는 물건을 사용하고 있는 어, 시-, 뭐 필요치 않기 때문에 일반인들한테 매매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치는 한번 볼까요? 위치는 어디냐? 자, 위치는 현재 지금 상계주공 사 단지고, 아, 여기 지금 총 세대는 이천백삼십육 세대입니다. 엄청 크죠? 그리고 현재 저기는 사백삼 동, 자, 사백삼 동이 여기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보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초등학교와 또 중학교가 바로 옆에 있다. 그리고, 어, 좀 작지만은 그래도 공원까지 같이 있는, 그리고 초품화되는 아파트다. 그래서 면적이 좀 작지만은 신혼부부가 살 수 있을 정도 우선은 충분히 되고, 애를 키우고 초등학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그리고 여유가 되면은 좀 더 큰 아파트로 이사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주변에는 지금 노원역으로 이렇게 칠 호선과 사 호선이 환승을 할 수 있는 노원역이 거리가 약 삼백팔십육 미터. 자, 역세권에 가깝겠죠. 초역세권 아니래도 약 오 분이면은 갈 수 있는 칠 호선과 사 호선을 탈 수 있는 그런 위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칠 호선을 타고 쭉 가면은 어쨌든 강남을 갈 수 있는 지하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강남구청을 지나가는 칠 호선이기 때문에 어, 자금적으로 약간 어, 저 시드가 적거나 자금적으로 준비, 준비가 좀 덜 되신 분들은 이렇게 약간 면목동이나 이런 위치도 상계동은 괜찮습니다. 지하철 타고 한 번에 갈 수 있고 약 한 삼십 분이면 충분히 강남까지 접근할 수 있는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주변에는 사실 이게 어, 저, 어, 제가 상계동 소개할 때도 지금 얘기했었지만 주변에는 재건축으로 지금 다들 잡혀 있어서 지금 진행 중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디가 먼저 진행하는 거는 저희가 이제는 어, 건축비도 비싸고 인건비가 비싸기 때문에 서로 상의를 하겠지만은 다 이렇게 빨리 해결이 되는 곳이 먼저 진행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지금 어, 칠 호선과 사 호선이 근접해 있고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같이 이렇게 품고 있는 아파트가 나왔다. 얼마에? 지금 시작합니다. 사억 이천육백에 진행되는 물건이고, 자, 여기서 권리분석 한번 들어가는데 아까도 말했지만은 이게 지금 국가에서 내놓은 물건이라 권리분석 따로 할 것도 없고 또 명도도 할 게 없다 라고 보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현행 그냥 있는 물건 그대로 인수를, 그러니까 사용 수익을 하면 되는 물건이니까 한번 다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입찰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지금 공매에서 지금 이렇게 따끈따끈한 물건을 이렇게 소개해 드렸어요. 어, 첫 번째 물건 같은 경우는 트리마드라 가지고 한강뷰를 바라볼 수 있는 물건이고, 두 번째는 신혼부부가 저렴하게 또 이렇게 갈 수 있는 물건입니다. 자기 상황에 따라 맞춰서 이렇게, 어, 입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이렇게 저희가 설명해 드려도 잘 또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죠. 자, 그런 분들은 저희가 이렇게, 어, 경매 수업이 있습니다. 실전 낙찰반 수업이 있어요. 자, 이런 데서 같이 물건도 찾아드리고, 이럴 때 또 경매 교육, 공매 교육도 같이 해드리고 있어요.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십일월, 유월 십일일하고 유월 십사일 화요일, 금요일 이렇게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를 주시던가 아니면은 또, 어, 구글 폼이라고 우리가 그 영상 올라가면은 구글 폼이 들어가는데 거기에 또 문자 구글 폼에 또 남기시면은 또 저희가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잘 보셨나요? 자, 혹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드리면은 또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또 여러분 또 이렇게, 어, 또 좋은 물건 또 한번 도전해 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과 함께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경매 가이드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